네, 첫 소식은 민물 소식입니다. 이영섭 통신원 연결해서 자세한 소식 알아볼게요. 네, 이영섭 통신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놀드 이영섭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반갑습니다. 복 많이 받으십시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 새해 첫 번째로 알려주실 붕어 소식, 위치가 어딘가요?
예, 제가 저번 주에는요, 전북 익산에 있는 앵금 저수지를 다녀왔습니다.
전북 익산에 위치한 앵금저수지 소식 오늘 전해주신다고 하셨는데 그렇다면 출조 당시 전북 익산권 날씨와 상황 어땠나요?
날씨가요, 꼭 낚시도 똑같더라고요.
네.
소풍 가는 거하고.
네.
소풍 갈 때, 어릴 때 소풍 갈 때도 비가 오거나, 뭐 이렇게 날씨가 안 굳었는데요.
네.
저희가 출조할 당시만 하더라도 전날은 날씨가 좋았습니다. 근데 도착할 때쯤 돼서 바람이 좀 심하게 불고요.
네. <laughs> 네.
기온이 급격하게 떨어졌습니다.
아, 그렇군요. 어떻게 출조한 날 갑자기 이렇게 기온도 급격히 떨어지고 바람도 많이 부는지 굉장히 안타까운 상황인데요. 그렇다면 앵금저수지 소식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 붕어 조황은 어땠나요?
앵금 저수지는요, 상류권의 그 연밭이 잘 형성이 돼 있고요. 그 저수지 전역에 떼짱 수초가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네.
조가는 5, 6치를 포함해서 8치까지 그렇게 뭐 큰 씨알은 나오지가 않았고요.
네. 네.
대신 그 상류권 그 연밭에서 낚시하시던 그 현지 조사님들은 허리끝까지 손맛을 보는 것을 제가 목격하였습니다.
이곳 같은 경우에는 포인트를 잘 잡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은데요. 연밭 포인트를 공략하신 분들께서는 40cm급의 씨알 굵은 붕어대를 확인을 하셨고요.
맞습니다.
지금 통신원님 같은 경우에는 조금 작은 씨알이지만 꽤 마릿수를 확인하셨다고 하셨습니다. 이곳 같은 경우 외래어종이 없기 때문에 다양한 미끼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셨는데 그중에 새우 미끼를 사용하셨다는 말씀이시죠?
아닙니다. 이게 이제 겨울철로 접어들면서요.
네.
새우 미끼는 뭐 건드리지도 않고요. 그리고 원래가 여기가 이제 옥수수 미끼가 잘 듣는 곳입니다.
네. 네.
근데 이제 지금 저 계절이 계절인 만큼 동절기라 지렁이 미끼에서 입질이 활발했습니다.
네. 채비 같은 경우 어떻게 사용해야 좋을까요?
저는 이제 겨울에는 좀 예민하게 채비를 사용하는데요.
네.
3호 모노줄에 2호 합사를 이용해서 외바늘 채비, 즉 붕어 바늘 3호 바늘, 3호, 4호 작은 바늘을 씁니다.
네.
예, 그리고 비교적 이제 그 찌 같은 경우에는요, 4g 정도 나가는 아주 가벼운 찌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 그렇군요. 가장 예민하게 사용을 하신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네, 맞습니다.
그렇군요. 이곳 수심권 같은 경우 뭐 연밭 포인트와 떼짱 포인트 굉장히 좀 다양하게 지금 형성이 되어 있을 것 같은데 수심권 어느 정도로 확인되고 있나요?
그래도 이제 저기 그 붕어가 동절기에 깊은 데로 이동한다고 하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1m권에서 큰 씨알의 붕어들이 입질이 해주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좀 맹금지를 출조하시게 되면은 상류권 연맛 포인트를 공략하시는 게 아무래도 뭐 CR은 씨알 선별하는 데 있어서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이 씨알 선별을 위해서는 연밭 포인트를 꼭 사수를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시간대 같은 경우 어느 시간대를 공략하는 게 가장 좋을까요?
맞습니다. 시간대가 그 이제 낮에도 활발하게 입질하는데 워낙 토종터다 보니까 낮에는 그 4치, 5치가 간간히 낚이고요.
네.
이게 현지인들 낚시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밤에 공략을 하셔가지고 2시에서 4시 반, 동이 틀 때 6시, 요 시간대가 그 가장 그 대물들이 많이 움직인다고 하더라고요.
오, 네. 오.
그래서 그 낚시를 하시게 되면 너무 피곤하게 밤을 새우지 마시고 시간대를 잘 맞추셔서 낚시를 하시면은 아무래도 이제 큰 씨알의 그 손맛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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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일찍 주무셔서 새벽 2시부터 아침 6시까지 이때쯤을 공략을 하신다면 분명히 대물붕어 확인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질문 드릴게요. 앞으로의 조황 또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지금은 저 그 겨울다운 겨울이 아니고요. 얼음도 안 얼어서 중국권은 얼음 낚시하기가 힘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물낚시하기도 그렇고 그래서 이제 대개 남도 쪽으로 출조를 하시는데요.
네.
지금 저 해남권으로 출조하신 그 지인들 소식을 듣자 하면요. 잔씨알들은 좀 잡히나 월척급 사이즈가 안 나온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저는 내일쯤,
네.
2019년이 지나는 마지막 날이네요. 내일쯤 전남 나주권으로 출조를 하려고 합니다. 거기는 뭐, 예, 그 지인이 그 지금도 옥수수 미끼에 꾸준하게 그 준월척급이 나온다고 해서 내일 그 전남 나주권으로 출조를 합니다.
네. 오, 그렇군요. 쉬지 않고 꾸준히 달리시는데 2020년 앞으로도 더욱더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시청자 여러분.